본 영상은 유기 또는 구조된 동물을 후원하는 가게들의 홍보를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에 단 한 번의 기적, 작은 철장 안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이라도 사랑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들에게는 시간도 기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당신의 손길이 그들에게는 마지막 희망이자 세상에서 단 한 번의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작은 생명이 사라지기 전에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.
이 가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가게 시작한 지 한 13, 14년 되는데요.
가게에서만 14년 하신 거예요? 가게 이름이 정확하게 뭘까요?
옛날 홍두깨 손 칼국수, 옛날 어머니들의 추억을 생각해 손님들이 잘 찾으실 것 같아서 그렇게 상호를 지었어요. 처음에.
그러시구나. 홍두깨 칼국수에 무조건 될 수밖에 없다는 자랑거리가 혹시 있을까요?
저희 가게는 손님한테 나가는 모든 음식을 전부 여기서 손수 조리를 하는 거예요. 칼국수, 육수, 팥, 옹심이, 앙금, 껍질 다 껴서 앙금만 갖고 하기 때문에 하루에 100개 이상 나가요.
저희가 이제 팥 칼국수를 먹어봤는데 팥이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.
왜 그러냐면 껍질을 다 걸러서 껍질은 버리니까 앙금만 갖고 해서 그래요.
네.
그래서 우리 집은 팥칼국수, 팥죽 드시러 인천, 서울서도 많이 오셔요.
되게 부드럽고 걸쭉하더라고요. 또 손님 없다 없다 하는데도 홍두깨는 진짜 장사 잘 되니까 좋네요.
고마운 일이죠.
사장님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